네, 아, 다이와 파워서프 삼천오백 번 모델입니다. 역시 오버홀 작업하면서 제가 다 점검하겠습니다. 네, 세척 작업 완료했고요. 어, 기어 상태는 전반적으로 양호해 보입니다. 그, 피니언 기어인데요. 마모 없고 전반적으로 양호해 보이고요. 어, 드라이브 기어입니다. 아, 드라이브 기어는 좀 마모가 좀 있습니다. 요 바깥쪽으로 본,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밝게 빛나는 부분들이 좀 단차가 좀 느껴집니다. 어, 마모가 좀 있고 약간의 스크래치도 좀 현재 있는 그런 상태네요. 예, 크로스 기어는 타고 넘은 흔적 없고요. 상태 좋습니다. 음, 튜닝 부분은요, 어, 이 크로스 기어 부분들에 이렇게 지금 현재 다 칼라다가 있거든요. 이거 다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또 업그레이드 작업 진행하겠습니다. 내부 베어링 상태는 이상 없습니다. 회전 좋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회전 좋고요. 역시 이 모델도 기어 마모 때문에 약간의 이제 회전 시 그 진동이 있는데, 이거는 뭐 감안하시고 오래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예. 네, 어, 내부 세차하고요. 어, 베어링 총 세 군데 튜닝되었습니다.